자, 보세요. 그 다음 201번 잘 보세요. 자, 얘들아, 다시 말하지만 유형 11을요 그냥 크기 순으로 나열하는 경우라고 이걸 새로운 유형이라고 해서 외우시면 안 돼요. 201번, 201쪽 유형 11. 됐죠? 자, 우리는 지금 다 조합을 하고 있는 거니까 조합이라는 큰 영역 안에서 지금 특수한 케이스 요것도 해보고 요것도 해보는 거 알았지? 오케이? 이것 따로 이것 따로 이것 따로 아니라고. 됐나? 잘 봐. 순서가 정해져 있다는 건 무슨 얘기냐면, 잘 봐. 내가 숫자가 1부터 5까지 이렇게 있을 거야. 그렇죠? 내가 여기서 3개를 뽑을게요. 오케이? 숫자 3개를 뽑아서 열거할 거야. 됐지? 뭐가 나올 수 있냐? 뭐 1, 뭐 3, 5 이렇게 나올 수 있어요. 맞죠? 이렇게 나올 수 있겠지. 그럼 잘 봐. 이렇게 3개를 뽑았더니만 1, 3, 5가 나온 거나 1, 5, 3이 나오거나 뭐 이렇게 나오는 게 총 몇 가지냐면 3 factorial 즉 6개가 나오겠죠? 여기까지 문제 없죠? 근데 내가 이거를 그냥 뽑고 내비두는 게 아니라 크기 순으로 깔 거야. 무조건 뭐가 뽑히든 간에. 이해돼? 내가 1, 3, 5가 뽑히든 1, 5, 3이 뽑히든 무조건 숫자를 갖다가 까는데 여기 제일 작은 거, 여기 중간 거, 제일 큰 거 쓸 거야. 무조건. 오케이? 그럼 원래는요 1, 3, 5가 뽑히면 여기 1, 3, 5잖아요. 근데 1, 5, 3이 뽑혀도 뭐예요? 1, 3, 5로 쓴다고요. 크기 순으로 쓴다고 그랬으니까 작은 거에서 큰 거로. 이해돼? 그러면 이렇게 6가지가 다 뭐가 되지? 다 1, 3, 5가 되겠죠. 1, 3, 5가 뽑히든 1, 5, 3이 뽑히든 5, 3, 1이 뽑히든 이런 6가지가 다 나는 이거를 뽑긴 뽑되 내가 그거를 순서대로 열거할 거라고. 그럼 무조건 1, 3, 5예요. 6가지가 다 다른 경우예요? 같은 경우예요? 같은 경우죠. 이해돼? 그러면 첫 번째 뽑히나 두 번째 뽑히나 세 번째 뽑히나 의미가 있어 없어? 없죠. 그럼 자격이 같아요 달라요?
같아요.
같죠. 순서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죠. 그럼 순열이에요 조합이에요?
좋아.
조합.
조합인 거예요 그냥. 따로 외우는 게 아니라. 이해돼? 그러니까 순서가 정해져 있는 건 어차피 순서를 바꿔도 소용이 없단 말이야. 오케이? 원래대로 돌려놓으니까. 이해돼? 그래서 그냥 조합이 되는 거예요. 오케이? 잘 봐. 다시. 자, A, B, C 중에서 내가 두 개를 뽑을게요. 그럼 종류 몇 가지가 나와요? A, B 두 명을 열거시킨단 말이에요. 이렇게.
여섯.
6가지죠? 앞에 셋, 그 다음에 둘. 맞지? 이해돼? 야, 근데 내가 이런 거야. 야, 아무거나 둘을 뽑는데, 야, 알파벳 순으로 써. 그랬단 말이야. 오케이? 그러면 A가 뽑히고 B가 뽑히나 B가 뽑히고 A가 뽑히나 무조건 뭐예요? A가 앞에, B가 뒤에지. 그러면 이게 A, B 뽑히나 B 뽑히니까 어떻게 돼? 3 곱하기 2 한 다음에 나누기 해야 돼, 안 해야 돼요?
해야 돼.
해야 되죠. 그러니까 조합이에요.
이해돼? 그러니까 다른 걸 하는 게 아닌 거야. 너희는 뭘 공부하는 거냐면, 아, 크기가 같은 걸 나열하는 경우는 조합으로 푸는구나가 아니라 왜 이게 조합인가를 공부해야 돼. 알았죠? 이게 조합으로 보면 그냥 끝난 거야. 따로 외울 필요가 없어. 이거 나오면 조합이니까 이렇게 넘어가면 되잖아. 근데 이걸 하나의 문제 유형으로 하면, 아, 크기가 같은 건 조합이라고 선생님이 했으니까 조합으로 풀어야지가 아니라고. 알았죠? 그럼 어려워지는 거야. 됐나? 자, 거기 밑에 보면 그 참고라고 돼 있잖아. 0부터 9까지 정수가 일렬로 세울 때 세 자리 정수를 뽑는데, 잘 봐. 뭐 얘가 괜찮아서. 자, 0부터 9까지 세 자리를 뽑아서 세 자리 정수를 쓸 거예요.
이거 어디 어디지?
근데 201쪽에 파란색 참고.
아, 이거요.
됐죠? 근데 ABC를 만들 거야. ABC. 세 자리 ABC를 만들 거야. 오케이?
네.
근데 잘 봐. 뽑아서 세 자리 뽑아서 만들 건데 A, B, C 순으로 이렇게 된대요. 이렇게. A가 제일 작고 C가 제일 크대요. 이해돼? 그럼 내가 여기서 뭐야? 세 개를 뽑을 거죠. 근데 세 개를 뽑으면 순서가 의미가 있어 없어? 없어. 무조건 작은 걸 맨 앞에 쓰라고 했으니까. 이해돼요? 그래서 어떻게 한다? 몇 개 중에 고려를 해야 돼요. 세 개만 뽑으면 돼. 우리는 이제 결국에 세 개만 뽑으면 되는 거야. 몇 개 중에 뽑냐? 잘 봐. 이걸 제일 작은 걸 뽑다가 막 0이 뽑혔다고 생각해봐. 그럼 맨 앞으로 가야 되죠. 그럼 세 자리 정수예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죠. 그래서 0을 제외하고 9개 중에 3개를 뽑아서 열거하면 되는 거예요.
그럼 어떡해요?
이게 답이죠, 그냥.
영은요?
0 고려하면 안 되죠. 0이 뽑히는 순간 제일 앞에 오면 세 자리가 아닌 거니까 0을
아,
아,
고려하면 안 되는 거죠.
두 자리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두 자리가 돼버리니까. 근데 거꾸로 이게 바뀌었어. 이렇게. 오케이? 그럼 만약 0이 뽑혔다고 쳐봐. 그럼 제일 뒤로 갈 거잖아. 문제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죠. 그래서 10개 중에서 몇 개를 뽑으면 돼? 3개만 뽑으면 되는 거예요. 이해돼? 예를 들어 470이 뽑히나 047이 뽑히나 이때는 제일 큰 걸 앞에 오라며. 무조건 이게 뭐가 뽑히든 간에 740이라고요. 이해돼? 그러니까 다시 자, 크기 순위 순서가 정해졌으면 이걸 조합으로 푼다로 외우는 게 아니라 이게 왜 조합인지를 이해하세요. 그럼 외울 필요 없는 거니까. 우리가 조합은 이해하고 있으니까. 됐나? 노력하는 방향이 다른 거 알았지? 이걸 조합이라고 외우는 게 아니라 왜 조합인지 이해하면 끝난다, 알았지? 해보세요. 자, 이거랑 연결해서 어디로 가시냐면 글로 가볼게요. 유형 14로 가보세요. 유형 14. 됐죠? 자, 유형 14 잘 봐. 같은 거라서 그래. 유형 14를 보세요. 이게 왜 순열이고 왜 조합인지를 이해하면 이 유형이 끝나는 거야. 알았지? 알았지? 그러니까 자기가 그냥 당장에 이해하기 어려우니까 이거를 아, 이건 조합이고 이건 순열 외우는 순간 멀리 가는 거 알았죠? 오케이? 등급하고 멀어지는 거야. 잘 봐. X가 있어요. 이쪽에서 가는데 자, 숫자로 예를 들어 볼게. X가 1, 2, 3이 있고요. Y가 10, 20, 30, 40이 있어요.
자, x에서 y로 함수, 야, 숫자로 이해하면 되지. 다 문자로 돌려놓은 뿐인 거니까. 잘 봐. X에서 y로 함수예요. 함수. 함수의 개수를 구해볼게요. 자, 함수는 뭐죠? 정의가? 함수빈!
에?
아, 재미없네. 함수. 정의 뭐예요?
어,
함수 뭐예요?
X 정해진 x에 오직 하나의 y 값만 있죠.
그렇죠. X가 정해지면 오직 하나로 정해지는 거. 오케이? 그렇죠? X가 정해지면 하나 정해, 화살표 하나씩 나가는 거란 말이에요. 자, 생각해 봅시다. 1이 선택할 수 있는 게 몇 개야?
네.
4개죠?
네.
4개야. 그럼 1이 뭘 선택해든 2가 선택하는 거 영향 받아 안 받아? 함수는.
받아요.
받아요.
영향 안 받아요. 함수는. 그냥 선택을 하면 되니까.
아, 그러네.
네.
맞죠? 함수는 그냥 X쪽에서 Y쪽으로 선택을 한 번만 하면 된단 말이야. 이해돼? 그래서 이렇게 선택해도 돼요. 이해되나?
네.
네.
그래서 1이 선택할 수 있는 게 4개, 2가 선택할 수 있는 게 4개, 3이 선택할 수 있는 게 4개란 말이죠.
네.
이걸 거기 공식 외워서 하지 마. 제발 부탁인데 알았지?
네.
네.
그냥 이해하면 끝나잖아. 이걸 왜 외우고 있고 까먹는다. 애들 꼭 까먹어요 이거를. 이거 왜 까먹니 이거를. 함수의 정의를 까먹는다. 뭐 그건 이해할 수 있어. 그것도 말이 안 되지만 <clears throat> 말이 안 되는 거 이러죠? 오케이? 근데 함수의 정의를 아는데 이걸 갖다가 이거 곱해서 무슨 뭐 얼마였어 이렇게 하는 게 자체 말이 안 되니까. 그냥 해보면 되잖아. 함수야. 그럼 하나를 선택하면 되죠. 4개, 4개, 4개니까 4의 세제곱 끝난 거잖아. 이해돼? 자, 그런 다음에 두 번째 이제 이렇게 됐어요. 잘 봐. 자, 1대1 대응. 자, x1과 x2가 다르면요, fx1과 fx2가 다를 때 이게 뭐야? 1대1 함수죠. 오케이? 1대1 함수를 개수를 구하세요 그런단 말이야. 그럼 1이 선택할 수 있는 게 몇 개야?
네.
네 가지죠? 네 가지란 말이야. 근데 1대1 함수는 x1과 x2가 다르면 선택한 게 달라야 되잖아.
네.
네.
얘가 이걸 선택했다면 2번 이걸 선택하면 돼, 안 돼?
안 돼요.
네.
그러니까 어떻게 됐어? 줄겠죠?
네.
이렇게 되는 거 알겠어? 4, 3, 2? 그러니까 1대1 함수의 의미만 알면 외울 게 아니에요, 이거는 절대. 이걸 다 따로 외우고 있는 거는 진짜 수학 어렵게 하는 거라지. 다 조합, 지금 다 그냥 경우 곱하기인 거 알겠어? 이거 순열인지 조합인지 내가 설명 안 하고 있잖아, 지금.
네.
자, 근데 좀 얘기해 볼게요. 이건 순열이에요, 조합이에요?
순열.
순열이죠?
네.
맞죠?
네.
어허.
네.
아니지 않아요? 조합, 조합.
조합이에요? 자, 근데 물어볼게요. 몇 피 몇이에요? 순열이면? 조합이면?
어,
순열이면
아, 자, 일단 순열이다, 조합이다.
순열이에요, 순열. 순열입니다.
왜 순열이야?
X, Y가 X 뒤바뀔 수 없잖아요.
뒤바뀔 수 없다고?
네.
그럼 이렇게 선택하면 순열 조합이야? 뒤바뀔 수 없다는 게 무슨 얘기지?
Y가 X가 될 수는 없잖아요.
Y가 될 수 없어요? 그럼 Y가 X가 되면 조합도 돼요?
항등함수면은 되지 않을까요?
아, 그래요? 자, 순열이다, 조합이다.
순열.
왜 순열?
순열?
다 다르지 않아요?
잘 봐. 잘 봐. 내가 왜 저걸 대입하면 어려운 줄 얘기, 아까 내가 순열 조합이다 하는 순간 어렵다고 그랬죠. 잘 봐. 니네 내가 이거 그냥 4 곱하기 4 곱하기 3 이해하지.
네.
4 곱하기 3 곱하기 2 하면 이해하지.
네.
근데 순열이냐 조합이냐니까 자신 없죠.
네.
그러니까 순열 조합 따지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알겠어? 이해돼? 이거 순열 조합 따지기 좀 쉽지 않아요. 오케이? 근데 그 따지는 연습을 해야 돼요, 사실은. 그래야지 순열인지 조합이 명확히 보이고 이걸 보자마자 PC를 쓸 수 있어야 돼요. 명확히 알고. 이건 순열이지 않나요? 조합이지 않나요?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오케이? 잘 보세요. 그래서 순열 조합을 쓰는 게 더 어려운 얘기예요. 알았습니까? 그러니까 우선 그냥 풀라고 알았지? 오케이? 잘 봐. 그러면 이제 순열 조합을 내가 얘기해 볼게. 이건 순열이에요. 왜 순열이냐면 잘 봐. 1이 지금 10을 선택하고요. 2가 20을 선택했어. 바꿔볼게요. 1이 이게 선택하고 얘가 이렇게 선택했어. 같은 경우에 다른 경우에?
다른 경우.
다른 경우.
다른 경우잖아요. 오케이? 잘 봐. 1이 선택한 값, 2가 선택한 값, 3이 선택한 것이 여기다 10을 쓰고 20을 쓰고 여기에 30을 쓰느냐, 20을 쓰고 10을 쓰고 30을 쓰느냐, 같은 경우에 다른 경우야.
다른 경우.
다른 경우.
순서가 바뀌었더니 달라졌어, 안 달라졌어?
달라졌어요.
달라졌어요.
순열이에요.
네.
쉽지 않죠?
네.
네.
쉽지 않다니까? 그래서 그러는 거야. 순열 조합 따지는 게 쉬운 게 아니야. 그렇지, 그렇게. 오케이? 누가 바뀌어야 되는지가 쉽지가 않다고. 그러니까 X, Y가 바뀌잖아요. 이렇게 X와 Y 상관이 없거든요.
어,
X의 원소 중에서 이렇게 되는 거거든. 근데 그게 이렇게 쉽지가 않아요. 알았죠? 그래서 내가 왜 순열 조합 얘기 안 했는지 알겠어? 순열 조합을 하는 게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 순열 조합 얘기하는 게. 니네는 이거를 우리가 선생님들이 맨날 P 쓰고 C 쓰니까 되게 당연한 것처럼 되게 쉬운 것처럼 그냥 암기해서 반 암기해서 쓰고 있는 거야. 근데 왜 이게 P입니까? 왜 C입니까? 정확히 대답 못한다고. 그래서 그 연습을 해야 돼요. 그 연습을 하면서 실력이 엄청 느는 거야. 그래서 쉬워지는 거야. 알았지? 오케이? 잘 봐. 숫자로 얘기하고 그냥 또 보여줄게요. 알았죠? 이해가 되나 안 되나? 일단 숫자를 볼게요. 자, 숫자는 뭐냐면요. 숫자가 뭐라고 되냐. 거기 이제 밑에 거기 보면 x1보다 x2가 크면 x1보다 x2가 크면 fx1보다 fx2가 어떻게 된다? 커야 된다. 증가함수죠. 이 증가함수 정의거든요. x2가 크면 함수값이 크다. 됐죠? 또는 감소함수 똑같아요. 답은. 잘 봐. 그럼 생각해 볼게. 잘 보세요. 이거는 내가 두 개 갖고 하는 게 편해요. 우선 이해해야 되는 게. 자, x가 크면 함수값이 큰 거예요. 정해져 있죠? 자, 그럼 내가 물어볼게. 1과 2가 선택한 값을 선택할 값을 홍렬 아무거나 선택해봐. 1이 누구 선택할까?
30,
30. 그다음 2는?
40.
40 선택했어요. 맞죠?
됐죠? 가능하죠? 얘네가 선택할 수 있는 걸 뽑으면 얘가 선택할 수 있는 게 30, 40이야. 그럼 40, 30 뽑으면 어떻게 돼요?
안
안 돼요.
안 되죠? 이해돼? 근데 잘 봐. 이렇게 하면 안 돼, 이거는. 근데 얘가 뽑을 수 있는 걸 선택하는 게 일단 선택할 수 있는 게 몇 가지냐면 네 가지잖아요.
네.
네.
그 다음에 얘가 선택할 수 있는 게 나머지 세 가지겠죠.
네.
같은 건 아닌 거니까. 근데 이 12가지에는 뭐까지 포함되어 있는 거야?
저거 안 되는 거.
안 되는 것까지 포함되어 있는 거지.
네.
오케이? 오, 형이 오늘 되게 집중력 좋아. 오늘 좀 처음으로 수업 태도가 좋아. 처음이야. It's the first time. Forever. 이거 그 결혼 뭐. 역시 자주 들으면 들리는 거야. 자, 환청이 들렸어 갑자기. It's the first time forever. 뭐지 그다음 모르겠다. <laughs> 자, 오케이? 이렇게 된 거지. 이해돼? 그럼 어떻게 돼? 반을 날려야 될 거 아닙니까? 이해돼? 반을 날린단 말이지. 이게 뭐예요?
좋아.
4명 중에 2명 뽑아서 순서를 고려하지 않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게 4C인 거 알겠어요?
네.
이해되지? 왜냐? 이런 거란 말이야. 우리는 1, 2가 선택한 걸 여기서 아무거나 두 개만 뽑으면 되는 거야. 이렇게 두 개를 뽑았다. 그러면 이게 순서가 정해져 있잖아요. 이해돼?
네.
맞지? 그래서 조합인 거 알겠어요?
네.
이게 이해돼야 돼. 아까는 왜 순열이고 이건 왜 조합인지. 아까는 왜 순서가 바뀌면 달라지고 이건 순서가 바뀌어도 안 달라지. 이해가 되니?
왜 안 달리죠?
예?
네.
얘 왜 조합이냐고?
네.
봐봐. 얘가 얘네가 뽑을 걸 내가 두 개를 선택해서 30, 40을 뽑으나 40, 30을 뽑으나 정해져 있잖아.
네.
무조건 30을 누가 가져가? 1이 가져가지. 왜? 이걸 만족하랬으니까.
어.
이해돼? 다시. 잘 봐. 계속 물어봐. 자, 1이 선택할 수 있는 게 네 가지지.
네.
그러면 1이 선택할 수 있는 거, 2가 선택할 수 있는 거, 얘가 선택할 수 있는 게 10, 20, 30, 40. 2가 선택할 수 있는 거 또 뭐야? 10, 20, 30, 40 써볼게요. 오케이? 그럼 얘가 10을 선택하면 얘는 안 될 거 아니야, 맞지? 이렇게 11대 10 이렇게 다. 잠깐만. 잠깐만. 이렇게 쓰면 안 되겠구나. 자, 1이 선택할 수 있는 건 몇 가지야? 네 가지죠. 그럼 나머지 여기 선택한 걸 제외하고 여기 선택할 수 있는 게 몇 가지? 이렇게 갈 거잖아요. 세 가지씩.
네.
그래서 한 거란 말이야, 맞지? 이게 지금 뭐야? 11대 여기가 10을 제외한 20, 30, 40 이렇게 쓸 거냐, 맞지? 써내갈 거잖아, 맞지? 근데 보세요. 여기가 11대 여기가 21대 10, 30, 40까지 써서 한 게 지금 4 곱하기 3 아니야?
네.
근데 10, 20이나 20, 10 중에서 누가 날라가니?
20, 10.
20, 10.
이게 날라가잖아. 10, 20 여기서 뭐야? 반이 날라가는 거지?
아.
그러니까 아, 10, 20이나 20, 10이나 똑같다고 생각하면 순서가 상관이 없구나. 반이 날라가니까.
아.
똑같다고 생각해도 반이 날라가고 생각해도 다 조합이란 말이지. 너무 많이 센 거잖아. 그러니까 반을 날린단 말이죠.
이해돼?
네.
자, 다시 말하자면 이거 외우면 수능 날까지 외워야 된다, 알았지? 근데 이게 왜 조합인지 이해하면 그 이해하고 끝인 거야. 근데 보통 학생들이 어떻게 선택해요? 외우는 게 편하니까 외우는 거 선택하고 까먹으면 또 외우고 까먹으면 또 외우고 수능 날 전날 외우고 수능 보러 가서 선생님 그거 기억 안 났어요 하고 울고 나오고, 알았어? 알았니? 잘 봐. 3명이면 예상할 수 있겠어? 3명이면 1번이 선택할 수 있는 게 4개, 2번이 선택할 수 3개, 3번이 선택할 수 있는 게 2개죠.
네.
근데 여기에는 뭐가 들어있는 거야? 얘네 셋이서 10, 20, 30을 선택한 거, 또는 얘가 20, 얘가 10, 얘가 30을 선택한 거, 또는 얘가 10, 얘가 이렇게 선택한 게 다 포함되어 있는 거지.
네.
근데 그 6가지가 다 어때요? 똑같을 거 아니야? 얘네를 열거하는 가지수가.
네.
이해돼? 그래서 어떻게 한다? 3팩을 나눠줘야 돼요. 오케이? 자, 조금 더 디테일하게 1, 2, 3이 선택할 수 있는 값이 얘가 10일 때, 여기가 20일 때, 여기가 30일 때, 여기가 10일 때, 여기가 30일 때, 여기가 이걸 20일 때, 20일 때, 10일 때, 30일 때 이렇게 다 한 게 이거잖아.
네.
맞죠? 근데 이렇게 쭉 해서 10, 20, 30을 쭉 열거하면 몇 가지가 나와? 10, 20, 30을 열거하면 몇 가지가 나와요?
스물.
아니, 이거 세 가지만, 세 가지. 10, 얘가 11대, 21대, 10, 20, 30 갖고 선택하는 걸 돌리면 6가지가 나오죠?
여섯, 여섯,
네.
근데 그게 다 어떻게 해? 6가지가 몇 가지를 처리해야 돼?
똑같.
한 가지 처리해야 되잖아. 왜?
아.
어차피 대소가 정해져 있으니까. 대소가 의미가 없다는 얘기, 쉽게 말하면. 오케이?
아.
이렇게 정확히 알면 좋고요. 아니면 이렇게 편하게 생각해봐. 지금 대소가 정해져 있죠? 자, 이렇게 생각하는 것도 편해요. 이게 다 써서 이해하거나 아니면 잘 봐. 이렇게 봐봐. 얘네가 뽑을 수 있는 걸 내가 세 개를 뽑아볼게. 이쪽에서 얘네가 선택한 거를, 맞지? 그냥 세 개를 뽑아봐 이렇게. 그럼 네 개 중에서 세 명에 뽑았어, 맞지? 뽑고 나면 얘네가 알아서 가져가죠. 뭐를? 얘가 제일 작은 거, 얘가 중간 거, 얘가 큰 거. 그래서 조합이에요. 그렇게 생각해도 돼요. 순서가 상관없잖아, 맞지? 내가 여기서 얘네가 선택할 거 세 개를 뽑기만 하면 알아서 가져가잖아. 이해되나? 그래서 조합인 거예요.
그러니까 자동으로 해주니까.
그럼 자동으로 가져가니까. 오케이? 순서가 정해져 있을 때. 그래서 유형 14하고 뭐가 똑같은 거야? 내가 지금 방금 했던 거? 유형 11이 똑같은 거예요. 이해돼? 오케이? 됐죠? 자, 그러니까 이게 왜 조합인지를 생각하는 건지 이거는 조합으로 푸는 거야를 하는 게 아니야, 알았지? 계속 똑같은 얘기지만. 자, 그 다음. 자, 5분 더 하나씩 하면 되겠네. 자, 그 다음 유형 12 볼게요. 유형 12.
자, 유형 12가 진짜 많이 나와요. 알았죠? 여기가 진짜 많이 나와요. 유형 12가. 잘 보세요. 자, 이것도 외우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잘 봐. 유형 12. 이거 중학교 문제 똑같이 나오는 거야, 알지? 잘 봐요. 원이 있어요. 점이 5개가 있어요. 됐나? 자, 어려운 건 어려운데 기본적인 건 되게 쉽단 말이에요. 자, 점이 5개 있어요. 여기서 선분을 그릴 거예요. 자, 선분은 어떻게? 시작하는 점하고 끝나는 점이 있죠.
네.
자, 시작하는 점 몇 개야?
다섯,
하나, 다섯, 네 개.
5개. 끝나는 점 정할 수 있는 게 4개죠.
네 개.
근데 A, B나 BA가 같죠?
같아요.
그럼 어떻게?
2편.
그래서 조합이에요. 끝. 이해돼? 자, 삼각형을 만들어 볼게요. 삼각형. 삼각형은 점을 3개 잡으면 되겠죠? 그럼 첫 번째 점, 두 번째 점, 몇 번째 점? 세 번째 점. 근데 A, B, C나 C, B, A나 이 세 개를 열거해서 만들 수 있는 건 다 하나의 삼각형이지. 삼각형 A, B, C나 B, C, A나 똑같은 거잖아.
네.
그래서 3평으로 나눠야 되겠죠?
네.
즉 그냥 5개 중에서 5개 대표 3명 손 들어! 그럼 손 들잖아, 맞지? 걔네 연결하면 뭐가 돼요? 삼각형이죠. 그래서 조합이에요. 따로 하는 게 아니라. 이해되니? 오케이. 잘 봐. 내가 대표 문제 하나 풀어줄게요. 1199번 가보세요. 이게 제일 대표 문제인데 잘 봐요. 대표 문제 1199번. 자, 점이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있고 쫙 이렇게 있고 하나, 둘, 셋 이렇게 있어요. 잘 봐. 가에서 점을 이어 만들 수 있는 서로 다른 직선이죠. 자, 직선도 시작점, 끝점 있잖아요. 선분을 연결하면 직선이잖아. 그러니까 직선을 연결하고 싶은 거니까 직선, 직선, 선분이야 직선이야 얘는. 그럼 시작한 점 이렇게 두 점 연결 양쪽으로 뻗으면 직선이잖아. 이해돼요?
네.
점이 7개니까 7C 1을 하면 되는 거예요. 맞죠? 대표 중에서 야, 두 명 손 들어. 니네 연결해. 그럼 직선이잖아. 근데 문제가 있죠.
네.
왜 문제가 있냐면 얘네 둘 연결한 직선이랑 얘네 둘 연결한 직선이랑 얘네 둘 연결한 직선이 다 어때요?
같아요.
같아요.
같죠? 근데 여기 너무 많이 센 거잖아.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4개 중에서 2개를 뽑아서 연결한 직선을 빼줘요.
네.
근데 그럼 다 빠졌지?
네.
근데 실제 몇 개 있어?
하나.
한 개는 있잖아. 그래서 1을 더해요. 이해돼? 오케이? 직선을 셀 건데 7개 중 2개를 잡아서 연결하면 다 직선이란 말이에요. 이렇게. 오케이? 근데 얘네들 잡아서 연결한 직선은 실제 하나인데 우리가 이만큼 센 거잖아. 더 많이 셌으니까 빼고 한 번은 실제 있으니까 더하고. 됐습니까? 이게 직선의 개수고 삼각형의 개수는 똑같아요. 삼각형의 개수는 7명 중에 3명 대표 손들어. 네 연결해. 그럼 삼각형이죠. 그래서 7C3 연결해. 그럼 이렇게 대표 대표해서 이렇게 삼각형 연결됐잖아.
됐습니까? 근데 문제는 뭐야? 너무 많이 생겨있죠? 뭐야? 이 4개 점 중에서 3개 점을 잡으면 삼각형이 탄생하니 안 하니?
아니요.
안 하죠. 그래서 4개 점 중에서 3개 점을 잡아서 뽑아놓은 거는 삼각형이 안 탄생한단 말이야. 맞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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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은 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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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은 거, 이렇게 이렇게 잡은 거, 이런 것들 빼준단 말이야. 추가할 거 있어요, 없어요? 맞지? 여기 삼각형 원래 탄생하지 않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오케이? 됐나? 자, 문제는 많은데 잘 봐. 이거를 연결하면 다 조합 아니면 순열이야, 맞죠? 우리가 배우는 게 지금 조합 아니면 순열밖에 없잖아. 오케이? 그러면 결국에는 회장, 이게 이렇게 생각하면 돼. 어려울 때마다 이렇게, 이게 회장, 부회장 뽑기냐, 대표 2명 뽑기냐 이렇게 생각하면 돼. 회장, 부회장, 서기 뽑기냐, 대표 3명 뽑기냐를 계속 연결시키면 돼. 이해되니?
네.
됐죠? 자, 마지막입니다. 유형 13번 사각형의 개수.
선생님, 선생님, 반직선이라는 게 있잖아요.
네? 네.
그럼 그건 방향이 있는 거예요?
그렇죠. 반직 정확한 얘기. 이쪽 직선하고 이쪽 선이 다르기 때문에 그때는 다 따로따로 세야 돼요. 그러니까 반직선을 개수를 세세요. 그럼 순열이에요.
어,
AB하고 BA가 다른 거니까. 이해돼? 그러니까 이걸 다 외우는 게 아닌 거야, 알았지? 우리가 알고 있잖아. 어? 직선 이렇게 되는 거니까 AB 직선, BA 직선이 똑같은데 반직선 A에서 B는 일로 가는 거고 B에서 A는 일로 가는 거잖아. 어? 그럼 다르겠네?
서로 바꿔도 다 바꾸면 안 되니 달라지는 달라요.
서로 바꾸면 돼요? 같아요, 달라요? 이쪽하고 이쪽하고 같아, 달라?
달라요.
다르죠? 그럼 나누면 돼요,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그러니까 다 외우는 게 아니라니까? 회장, 부회장은 똑같은 거잖아, 맞지?
선분은 서로 바꿔도 똑같은.
그렇죠. 선분은 똑같아요. AB 선분, BA 선분이. 머리가 돌아가는데 오늘? 머리 좀 돌려봐, 이렇게. 꽤 돌아가네, 오늘? 이해돼? 그러니까 잘 봐. 니네가 항상 생각하는데, 말하는데, 그럼 저 생각이 안 돼요. 근데 생각이 안 되는 게 아니라니까? 모르기 때문에 생각을 못 하는 거야. 그러니까 알면 생각이 난다니까? 알았지? 그럼 생각이 안 된다는 건 내가 뭔가 모르고 있으니까 모르는 걸 자꾸 물어봐야죠. 선생님, 전 이거 모르겠어요. 왜 이렇게 이유를 모르겠다고 물어보잖아? 그럼 나한테 이유를 자꾸 물어보란 말이야. 그럼 내가 그거에 관련된 걸 설명을 계속 하다 보면 니네가 빈 부분이 있어. 이게 비었기 때문에 생각이 안 나는 거야. 지금 니네가 반직선하고 선분의 개념을 알고 있으니까 나한테 질문을 한 거잖아. 니네가 반직선하고 선분의 개념을 모르잖아? 그럼 내가 설명해도 못 알아들을걸? 야, 선분이면 똑같겠지? 선분이 뭐죠? 이거 끝나는 거란 말이야. 알았지? 그러니까 내가 설명을 했는데 자기가 뭐 이해 못하는 부분 있죠? 그럼 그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일 수도 있어. 내가 이해하기 어렵다는 얘기를 안 하잖아? 그럼 대부분 자기 빈 부분이 있어서 이해가 안 되는 거야. 어디가 비어있기 때문에. 이걸 꼭 물어봐야 돼요. 그래서 그 빈 부분을 메꿔야 되는 거야. 그럼 잘 봐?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생각하면 빈 부분을 메꾸면 난 생각할 수 있게 되는 거야. 오케이? 기계가 어디가 끊어져 있으니까 움직이지 못하는 거거든? 그럼 그것만 연결하면 움직일 수 있는 거잖아. 내가 생각이 안 되는 부분은 내 생각 머릿속에 어딘가 끊어져 있는 부분이 있어. 그것만 연결해주면 돼. 그럼 연결된단 말이지. 오케이? 해보세요. 좀 어렵더라도 0, 14, 5분? 뭐 5분 할 수 있으니까. 나는 할 수 있고 니네는 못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해보고 안 되면 갖고 오세요. 자, 유형 13 잘 보세요. 자, 한 직선 위에 있지 않은 서로 다른 4개의 점을 만들 수 있는 사각형의 개수는 뭐 그냥 하면 되고요. 자, 잘 봐. 이게 잘 보세요. 점이 이렇게 5개가 있어. 됐죠? 근데 이거 갖고 내가 사각형을 만들 거예요. 이해돼?
네.
그럼 똑같아. 대표 5, 4명 손 들어 이렇게. 그럼 제가 대표입니다. 제가 대표입니다. 저도 대표입니다. 저도 대표입니다. 그럼 4개로 만들 수 있는 사각형 몇 개예요? 하나죠, 이렇게. 5개, 4개 뽑으면 그것도 사각형 개수가 되는 거예요. 이해돼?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 얘가 선생님 이거는 뭐예요? A, B, D, C는 사각형 아니야, 알았지? 오케이? 그러니까 사각형의 개수도 그냥 뽑으면 되는 거예요. 이해돼? 하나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자, 그러면 잘 보세요, 이번엔. 자, 평행선이 이렇게 있어. 하나, 둘, 셋. 평행선이 3개 있고요. 이렇게 평행선이 4개가 있어. 얘를 M1, M2, M3, M4가 있고요. 여기는 N1, N2, M3가 있죠. N3가 있어. 됐죠? 자, 여기서 평행사변형의 개수를 세래요. 잘 봐. 작은 걸 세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죠. 그 다음 위로 긴 거. 하나, 둘, 셋. 이것도 다 평행사변형이야. 이거 다 세는 거란 말이야. 옆으로 두 개짜리. 하나, 둘, 하나, 둘. 위로 세 개짜리 없죠? 옆으로 세 개짜리 하나, 둘. 이렇게 다 더해야 돼요. 근데 너무 많이 걸려요. 오케이? 그렇게 세는 건데 어떻게 하면 되냐면 잘 봐. 이렇게 하는 게 편해요. 내가 이 평행사변형이라는 거는 M2라는 직선과 M3라는 직선으로 왼쪽 오른쪽이 돼 있고 그 다음에 N2와 N3로 위아래가 돼 있죠.
네.
이해돼? 그럼 내가 여기서 여기 중에서 두 개를 뽑고 여기 중에서 두 개를 뽑으면 사각형 몇 개, 평행사변 몇 개 탄생해요?
하나.
하나 탄생하죠.
네.
그러면 여기서 두 개 뽑는 거하고 여기 두 개 뽑는 가지수를 동시에 뽑는 게 몇 개인지만 생각하면 되는 거 아니야? 자, 다시 한번. 자, 이 사각형은요 어떻게 탄생하는 거예요? M2, M3 긋고 맞지? 그 다음에 N1, N3 그러면 이거 평행사변 탄생하는 거지. 근데 M2 그리나 M3 그리나 M3 그리고 M2 그리나 순서는 상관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죠. 아, 그러니까 내가 4개 중에서 이쪽에 4개를 뽑아요. 알았습니까? 근데 4개는 몇 개를? 2개를 뽑는단 말이에요. 6가지겠죠? 순서 상관이 없어요. M2 그리고 M3 그리나 맞지? 근데 여기서 또 그려. 3개 중에서 2개를 순서를 고려하지 않고 맞지? 그럼 이렇게 그렸어. 그럼 몇 개 탄생해? 하나 딱 탄생하잖아. 여기서 2개 뽑고 여기서 2개 뽑을 때 딱 하나 탄생하죠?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각각 여기 뽑는 가지수인 거니까 여기다 곱하면 되는 거예요. 그냥.
이해돼요? 그럼 평행사변이 탄생하는 거예요. 자, 다시 이건 이렇게 푼다라고 외우는 게 아닙니다. 알았습니까? 이것도 조합이고 저것도 조합이고 저 조합이 아니야. 왜 이게 조합인지 알면 조합이라는 그 영역 안에 자기 머릿속에서 이거가 다 그냥 조합의 어떤 경우의 수로 들어온단 말이지. 이것도 조합이네, 조합이네, 조합이네. 이게 이해되도록. 그래서 그냥 외우세요 하면 너무 편한 거고 가르치기도 되게 쉬워. 야, 이거 조합이지? 하면서 설명해주고 조합이야. 해. 이거 이렇게 하는 거지? 외워. 이거 되게 쉽단 말이야. 근데 그렇게 하면 다 외워야 되잖아. 니네가 되게 공부 많이 해야 된단 말이야. 물론 하다 보면 깨달을 수도 있지만. 오케이? 잘 봐. 그래서 이렇게 생각이 돼야 돼. 내가 이 평행사변형이라는 건 M2를 그리고 M3를 그려요. M3 그리고 M3, 2 그래도 상관이 없죠. 그럼 결국엔 4개 중에서 2개를 잡아서 그려. 그 가지수가 요거야. 맞죠? 첫 번째, 세 번째, 또 첫 번째, 두 번째 나누기. 그 다음에 이걸 그리면 되는 거야. 맞지? N1이냐, N2냐, N3냐. 첫 번째 그릴 거, 두 번째 그릴 거, 이거 그리나 이거 그리나 이거 그리나 상관이 없잖아. 맞지?
네.
나누기 얼마?
2.
그래서 이쪽에서 두 개 선택하고 이쪽에 두 개 선택하면 형사가 탄생하죠. 그래서 조합이구나. 이렇게 돼야 돼요. 이게 공부하는 거지 저게 아 조합이구나 해서 막 미친 무지 푸는 게 아니라고. 오케이? 자, 그래서 잘 봐. 어렵더라도, 알았지? 어렵더라도 어디까지? 자, 206쪽까지 해보십니다. 끝까지 하는 거죠.
와우.
됐습니까? 이거 얼마 안 돼.
너무 많은데.
아니야. 그렇죠. 앞으로 숙제가 더 많아요. 오케이? 그래서 206쪽까지 하시면 됩니다.